오늘 친구랑 강릉에 가기로 했는데 어제 며칠 전에 같이 밥을 먹은 친구가 코로나 확진이 되었대요. 그래서 지금 자가키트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가키트 구매 가능합니다. 써있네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자가키트 하나만 주세요. 자가키트 밑에 있어요. 감사합니다. 슈에서 자가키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오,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laughs> 안녕했어.
핸드폰을 찾으러 가요. 핸드폰.
<laughs>
핸드폰.
야.
정은 언니가 핸드폰을 두고 왔대요, 여러분.
아, 심지어 차 밖에 있을지도 모르는 핸드폰.
근데 아까 진동이 위에서.
진짜로?
네.
아, 나 몰랐어.
아, 언니가 언니가 했는데 진짜 옆이면 제가 알렸을 거 아니에요. 위에서 윙윙거렸는데?
위에서 윙윙거려.
아니, 어, 밖에서 윙윙거렸는데.
아, 미쳤어, 진짜. 우리 왜 그러냐고.
전 안 그랬는데.
나 왜 그러냐고. 야, 갑자기 벽친다, 너. <laughs> 너.
근데 그 와중에 그건 챙겼어.
어.
그 일회용
어, 이건 챙겼어. <laughs> 어, 일회용 컵도 챙겼어.
아, 이거 챙겨야겠다. 정말.
아, 진짜. 하찮아, 나. <laughs> 어, 내 스스로가 너무 하찮아.
핸드폰을 두고 왔대요.
진짜 위에 있어.
찾았습니다. <laughs> 진짜 위에 있어.